분명 예전에는 경기 중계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줬는데 요새는 대부분 정지 화면을 띄워주거나 아니면 뭐 경기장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뭐 빨간 말, 파란 말 표시해가지고 보여주는 정도겠네요. 이렇게 예전에는 보여줬는데 이제는 왜 안 보여줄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해외 축구 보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해외 축구 엄청 좋아하고 젊었을 때는 거의 매주 축구를 보곤 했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조금 힘드네요. 그런데 스포티비 같이 경기 자체를 중계해주는 채널 말고 경기를 설명해주는 유튜브 채널들 있잖아요. 유명한 채널들도 있죠. 저도 자주 보는 채널이 있는데 분명 예전에는 경기 중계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줬는데 요새는 대부분 정지 화면을 띄워주거나 아니면 뭐 경기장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뭐 빨간 말, 파란 말 표시해가지고 보여주는 정도겠네요. 대표적으로 유명한 채널 중에 뭐 새벽의 축구 전문가 같은 채널이 있으니 최근 영상을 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예전에는 보여줬는데 이제는 왜 안 보여줄까요? 여기도 당연히 저작권이 적용됩니다. 여러분, 잠깐 야구 얘기 좀 해볼게요. 2019년에 KBO의 그 움짤 금지 사태라는 게 터졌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자면, 야구 경기 중에 재밌거나 뭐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야구 팬들이 중계를 보다가 이런 장면들에 대해서 이제 움짤을 만든 다음에 인터넷에 올리고 공유하고 이슈도 되면서 뭐 신규 팬들도 유입되고 그랬는데, KBO에서 이런 모든 행위에 대해서 앞으로 저작권을 행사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경기 영상에 대한 모든 업로드에 대해 엄격하게 제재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어요. 이러니 야구 팬들 사이에선 난리가 났었고, 심지어 2021년인가 그때는 KBO가 저작권 행사를 못하게 해달라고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린 사람도 있었어요. 이에 대해 2022년에 KBO 총재로 취임한 허구연 님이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지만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 영상을 찍는 현재도 KBO는 인스타, 뭐 아니면 유튜브 이런 곳에 올라오는 영상들에 대해 저작권 제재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KBO 정책에 대한 평가는 둘째치고 축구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이 얘기를 드렸을까요? 그건 바로 스포츠 중계에도 저작권이라는 것이 인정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저작권법은 제4조에서 영상 저작물에 대해 저작권을 인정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보시는 모든 방송은 전부 저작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 스포츠의 경우에는 스포츠이기 때문이 아니라 스포츠를 영상으로 찍어서 송출했기 때문에 저작물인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저작권을 가지느냐? 원칙적으로는 방송사가 가질 것인데, 스포츠 중계 같은 경우에는 협회가 경기를 관리하고 방송권을 판매하는 구조다 보니까 결국에 저작재산권을 누가 갖는지는 계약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저작물의 일부만 잘라서 인터넷에 올리면 그것도 저작권 침해일까요?
네, 원칙적으로는 저작권 침해 맞습니다. 그러니 축구 경기에서도 막 멋있는 장면, 뭐 예를 들어서 기가 막힌 드리블로 상대방을 제친다던가 멋진 패스워크를 보여주거나 엄청난 프리킥 장면 같은 것들에 전부 저작권이 있어요. 그러니 그런 거 짤로 만들어가지고 커뮤니티 같은 곳에 올리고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저작권 침해 맞아요. 그런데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거 돌아다니다 보면 뭐 축구 영상, 그러니까 뭐 얼마 전에 이강인 선수가 뭐 챔피언스 리그에서 득점한 장면이라던가 손흥민 선수가 1골 1어시를 한 장면 같은 거 쉽게 찾아볼 수 있죠. 보통 스포티비 중계 장면 같은 거를 많이 올리더라고요. 이게 왜 가능할까요? 결론은 아주 간단해요. 저작권자가 그 정도까지는 굳이 터치를 안 하고 안 잡는 거예요. 작정하고 잡으면은 변호사 선임해서 하나하나 내용 증명 날리겠지만 아직 그런 일 없잖아요. 대신 축구 쪽에서도 어느 정도 제한은 있는데 그게 바로 유튜브 같은 경우예요. 해외 축구 영상 저작권자들이 유튜브에 경기 영상을 올리는 것들에 대해서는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영상 대놓고 올리는 채널이 있다면 대부분 저작권자와 협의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올리는 영상이 그닥 중요한 부분이 아니어서 굳이 뭐 권리 행사를 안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왜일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골 영상 같은 걸로 사람들의 관심은 지속적으로 유도하고 나중에 유튜브나 중계를 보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결국 방송사는 유튜브나 중계로 광고 수익을 창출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실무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보통 축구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골이 딱 터졌을 때 이 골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제 축구 영상의 핵심이잖아요. 그런데 멈춰있는 장면 하나 있다고 해볼게요. 원칙적으로 이 멈춘 사진을 갖다 쓴다고 하면 저작권 침해일 수도 있지만 그 멈춘 사진은 축구에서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하죠. 결국에 골 넣는 과정을 담은 영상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실무에서는 정지화면 같은 것에 대해서는 뭐 저작권 행사를 아예 안 하는 편이에요. 그 멈춘 사진 같은 거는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겠죠. 하나하나 저작권을 행사하기도 사실 벅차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정지화면이 문제돼서 고소를 당했다는 얘기는 못 들어보긴 했습니다. 이게 바로 저작권자들이 수익 창출에 방해가 되는 선에서는 못하게 막는 거고, 관심을 유도할 수 있는 선이라면 저작물을 사용해도 굳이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인터넷 커뮤니티에 움자를 올리는 것도 그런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부분에 있어서 KBO의 정책과는 약간의 차이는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만약에 고소를 당하는 등 <laughs> 법적 조치를 당하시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꼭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결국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축구 설명해주는 영상들에서 막상 경기 중계 장면이 빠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덕분에 저도 잘 보던 채널들에서 중계 영상이 빠지고 나니까 뭐랄까 영상의 설명들은 너무 훌륭하지만 보는 재미가 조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지인들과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적절한 조치라는 분도 계시고 과하다는 분도 계시고 반대로 뭐 더욱 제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분들도 계셔서 정답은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런 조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오늘 드린 설명이 여러분의 저작권 이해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다양하고 재밌는 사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